여기 갈 거야, 고. 한 번, 여기 올라와 있어, 보자. 너네 아직. 얘 대박이다. 대박이야? 야. 얘 대박이다. 대박이야? 얘 간대. <laughs> 얘 간대. 갈 <laughs> 거야? 얘 대박이야. 간대. <laughs> 정말 착하다. 정말 착하다. 아빠, 아, 어 아, 아 잠깐 씁시다. 아, 아빠, 아. 어째. 야, 진짜 안전다. 진짜 안전다. 진짜 안 잡어 <laughs> 그에이까? 그에이까? 그에이까 잡아야 저기 어디 가까운 유치원 마트 좀 보내줘 속 우리가 듣고 있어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전타자자자자리가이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게 자. 자. 자 자, 이, 이이 힘들어요. 이자자자자자 힘들어요. 아. 자자내말 들리냐? 내말 들리냐? 내말자자려 그냥 나 혼자 얘기할게. 어, 아 우리가 작전을 짜는 거야. 네. <laughs> 말씀하세요 형님. 좋아 좋아. 야 우리 30분 만에 다 지쳤어. <laughs> 야 우리 성민이 지쳐 나갔지. 정진이 아웃 됐지. <laughs> 어. 경기형. 경기형 누웠나 본데 어디서? 어 빨리 저 이게 방법이야 자고자 우리가 자. <laughs> 어. 우리가 이제 밥이 오면은. 짜장면을 먹자고 예. 어, 맛있게 먹자고 예. 아니 그리고 이게 불안한 거 같아 지금 안돼 지금 지금 상황이 그래 야 그래 야그리고난 분명히 얘기하지만 결혼할 생각은 없어요 그리고 놀이터 가는 거야 놀이터 가서 애들 야, 진짜 안 돼? 지칠 정도로 놀라시자 아, 그래서 아니, 뭐. 애들을 자, 지, 재운 다음에 아, 그 사이에 우리가 장을 보러 가자, 말이지. 응? 음. 어? 밥자 먹어야지, 뭐. 어? 밥자 먹어야지, 뭐. 왜? 야, 왜? 야, 야! 약해. 야! 왜? 야, 왜? 야. 왜 약해. 개판이야개판 뭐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웃음> 음. 어, 이거 막막하다. 어떻게 하루를 그래. 다 버텨. 돌리고, 돌리고. 이거 언제까지 돌려야 되지, 근데? <laughs> 짜장면으로 오

애들 너무 신뢰가 심한 애들이 애들 너무 신뢰가 심한 애들이 놀기곤 해 그걸로 놀이터 가가지고 애들하고 좀 놀아줘 예. 그리고 지우가 야구를 좋아하니까 승민 네. 야구를 좀 심하게 해 아이고 <laughs> 하고 먹지만얘까지다 야! 승민아! 예. 야! 승민아! 너 먹지만 말고 들어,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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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편하게 패, 아이 커, 패, 패, 주세요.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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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커, 주세요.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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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됐다, 됐다. 오래 먹어, 먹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알았어, 먹어, 먹어. 이거 그냥. 그거 뛰줘 아니에요, 이걸띄어주려고 하면은. 아니 띄어줘 패. 이봐, 이야 손을 못 쓰게 요 그 어떻게 해? 중국 된장을. 그치, 마지상 하지? 뱉는다, 뱉는다도. 어떻게 해야 이거? 이마이. 지지금 그래서 엄마들이 주차를 했때공하는 거야. 애들 막밥 먹을 때, 엄마 달라붙지. 콕 <laughs> 먹어야 되지. 그러다보니까엄마들이 식사가 불스의해지니 LALALA. LALALA. l a l 어, 우리 어렸을 때 먹지 않았어요? 우리가 제일 좋아했죠 어렸을 때. 우리가 그, 우리가 무슨 잘안 먹던데? 조금만 좀조 먹이. 짜장면이야, 네. 근데, 음? 애들, 나, 애들은 짜장면 많이 먹이아니 야, 근데 너무 잘 먹어. 야, 너 그만 먹어라, 짜장면 음. 다 먹었다. 오. 그래. 짜장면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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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치우 애가 지 애가, 너는. 자기. 뭐하고 신 거예요? 원매... 어, 거예요? 아 다시 사하세요 지금 짜장면 시켜서 드시는 거예요? 네한 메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선생님 계신지 모르고 우리 것만 시켰어요 미안니다 <laughs> 아, 짜장면은 네. 좀 향도 좀 강하고요 네. 그리고 기름기도 많고 네. 그리고 밀가루 음식으로 돼서 아이들한테 좀 자극적이고 소화하기 아. 좀 어려워요 그냥 어. 근데 있으좀 어른들에게는 편하게 떼어려고 시키신거죠? 아니, 보고 네. 봤더니 짜장면을 제일 좋아한대요. 보세요, 자 보세요. 짜장면 없어요? <laughs> 이러니까. 아, 잠깐 네. 어. 판단력이 없잖아요. 아니, 달라 그러잖아요. 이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애가 울때안 돼. 은빵이 망할 수도 있 자, 이 하나 물어볼게요 네. 애가 울때안 네. 네. 돼. 짜장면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응. 아. 가루를 아, 아.

화면은 얘가 굉장히 구르는데 얘는 딱 이제 이게 돌아가면서 한번퀴씩 하나 봐자 편식을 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들이 특히 당근이나 그렇죠. 오이 같은 거를 상당히 싫어하잖아요 예, 예. 그럴 경우에는 감추어서 먹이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근 같은 거를 이제 같이 다른 야채나 고기하고 같이 삶는 거죠. 음. 삶아서 이제 그 건더기를 건져내고 그 국물을 아이한테 주면 아이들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아유. 아주 뭐 유달리 그 미각이 발달된 애들 빼고는 무의식적으로 먹게 돼요. 아유. 저도 싫어하는 선배들. 예. 알지 못하게 커피에 뭘흘러져셔서 섞어도 좋겠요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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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어? 뭐, 뭐이 줘? 왜 그래? 뒤어려이 아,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점심처럼 저녁에도 짜장면 시켜주시지 마시고요. 또 그냥 저녁 보내지 마시고 아이도 그 계획표를 짜서 좀 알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저 파워랜즈 살아가자. 파워랜즈, 파워랜즈, 빵빵빵. 파워랜즈, 음. 빵빵빵, 빵 쏘아봐야 음. 음. 어! 와. <laughs> 이거 이거 살아가야지 가는 거야? 오케이 가자. 가자. 파워랜즈, 파워랜즈. 음. 마트를 부산에 있는 마트 같은데 있어? 있지. 또또에 <laughs> <갔다 오면 되세요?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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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면 지우만 해도 지 괜찮아요. <laughs> 어. 얘는 그래도 아는 나이니까. 아. 이들은 행복을 몰라. 어떻게 될지. <laughs> 어, 짐바가 음. 진짜. 쟤 아까 우는 거에 완전히 마찬가지 아유. 완전 자유다. 아, 나도 잘래, 그냥. 아, 몰라, 이제. 아 나도 갈래 그냥 아 몰라 이제 촬영거 보고 힘을 부축해놔야 돼 얘네가 다 모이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얘네가 다 모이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지우야 오늘 스케줄이야 장 보고 오는 거야